그래서 사도는 너희에게 평화가 있다. 단 그 평화는 하나님을 향한 평화다라고 전제를 해놓고 환난의 이야기를 펼쳐내고 있는 거예요. 사도는 성도가 누리는 평화를 세상에서 느끼고 누릴 수 있는 평화라고 하지 않아요. 하나님을 향한 평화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예수님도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, 똑같은 단어예요. 에이레네. 평화를 주노라. 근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. 이게 성도가 가진 평화란 말입니다. 그러니까 세상 그 어떤 것으로부터 여러분은 성경이 말하는 평화를 누릴 수가 없어요. 그건 다 가짜예요. 여러분이 얼마만큼 성숙하고 변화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이마만큼은 됐어요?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과 나의 사, 나 사이는 이렇게 이제 평화가 이루어진 거 맞죠? 나 착하게 살았으니까. 가짜라는 것입니다. 그게요. 그 평화의 실체는 예수라는 거예요. 오직 예수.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인간을 지속적으로 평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없어요. 왜냐하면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평화, 에이레네라는 개념이 연합의 개념이에요. 돌아서서 부둥켜 안다가 에이레네거든요. 연합의 개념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그 연합, 그 연합이 바로 영원한 안식이란 그런 개념을 히브리 사람들이 갖고 있단 말입니다. 그걸 이 세상 그 어떤 것이 줄 수 있냐고요. 나라는 존재와 연합이 되어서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이 세상 건 아무것도 없어요. 다 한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 건 다.